오늘 나오신 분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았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근자의 주의 음성을 들어보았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죽은 자들이 주의 음성을 들을 때고는 곧 이때야 듣는 자는 살아납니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려지기만 하면요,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아멘.
죽은 자도 살아납니다.
아멘.
기독교를 성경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는데, 구약은 계시와 언약으로 되어 있고요, 신약에서는 은혜와 믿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문을 여시고 가르쳐 줘야 인간이 깨달을 수 있고 믿을 수 있으며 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열면 닫을 자가 없다.
아멘.
닫으면 열 자가 없다.
아멘.
다 열리고 닫힌 관계는 하나님 관계.
아멘.
이게 믿음으로 지혜 음성 듣고 하나님 바로 하는 사람들은요, 모든 문제 문제 사업 사업 자식 문제 다 그런 문제가 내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이 움직이게 하는 게 문제예요.
아멘.
하나님 마음만 뭉클해서 움직이면 내가 살려야 되겠다.
아멘.
내가 복을 줘야 되겠다.
아멘.
내가 고쳐줘야 되겠다.
아멘.
막을 자가 없어.
아멘.
그럼 과연 누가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게 할자냐. 여러분이 하나님이 움직여서 역사가 일어나면요, 여러분이 하는 일이 쉬워요.
아멘.
그렇게 힘들게 안 해요.
아멘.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요.
아멘.
성령 충만한 역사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와 보호를 하시고,
아멘.
천사를 보내주어서 가브리엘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미가엘 천사는 마귀가 역사할 때 싸워서 이기게 하시는 역사.
아멘.
양의 공동체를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막대기로 톡톡 치고, 위험한 곳에 바위 떨어 위험한 곳에 있으면 모가지 걸어서 끄집어내는 그 지팡이가 막대기가 아니하시는 아이다.
아멘. 아멘.
두 가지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나옵니다.
아멘.
마지막에 환난이 올 때도 걱정할 것 없어요. 성령의 충만 받아서 하늘에 속한 자가 돼서 독수리 날개 타고 하늘에 올란 자가 되면 화를 안 받는다.
아멘.
하늘에 속한 자가 되려면 독수리 두 날개 타고 올라가야
아멘.
독수리 두 날개가 뭐냐? 성령의 두 날개.
아멘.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실 때에 마지막 유언이 뭐냐? 내가 성령 보내줄 테니까 성령 꼭 받아라.
아멘.
왜 그러냐? 세상의 환난 속에서 니들이 주의 뜻을 전하고 복음 전하고 이기려면 성령 받아라.
아멘.
그거 받지 않고는 너희들이 일 못해.
아멘.
유언하는 식으로 갔어요. 우리 교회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 자녀가 되느냐? 그럼 아버지 소원을 이루어드리라.
아멘.
효자 되라는 거예요.
아멘.
효자가 뭐냐? 아버지 소원이 뭐냐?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에 순종하는 데 이르리라.
아멘.
은혜 받고 진리에 순종해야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아멘.
생명만 오면 안 돼. 형상이 회복돼야지.
아멘.
그래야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한 복이 따라오는 거예요.
아멘.
예수만 믿고 생명 온 거는 역사 안 일어나요.
아멘.
그건 마치 엄마가 뱃속에서 열 달 낳아서 생명으로 탄생한 거하고 삼십 년 양육 잘해서 키워서 인물 만드는 거 똑같은 거예요.
아멘.
인물이 돼야지.
아멘.
왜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사십 년 줬습니까? 인물 만들어.
아멘.
훈련 통해서 하는 인물이 안 돼요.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한테 세례 받으러 나오셨어요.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요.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게 성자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아멘.
세례 요한은 인간이에요. 그분 앞에 가서 뭐라 하냐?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아야 돼. 여러분 구원받았으면 예수 믿으면 꼭 세례 받으셔야 돼요.
아멘.
그건 뭐냐? 세례의 뜻을 바르게 알려는 거예요.
세례받고 올라오세요. 하늘이 열렸어요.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했어요. 하늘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이 세상에 많은 인간이 있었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제일 하나님 사랑하고 제일 기쁘게 한 자가 누구냐? 예수예요.
아멘.
예수는 오직 다른 거 한 게 없어. 아버지의 뜻만 이루고 갈.
아멘.
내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만 이루고 가는 게 예수예요.
아멘.
은혜를 받으면요 이걸 알아야 돼. 하나님 날 왜 은혜 주냐? 날 통해서 하실 일이 뭔가 그걸 알고 그걸 죽도록 이루고 가는 게 하나님 기뻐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게 언제 소리가 들렸냐? 세례받을 때. 백성들이 회개를 외치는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우리 인간들은 받았는데 물론 베푸는 것으로 죄사함의 세례였습니다. 세례는 그 의식 자체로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 심령의 변화에 대한 외적 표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세례를 받았다, 성부와 성령의 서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그때 예수님께 된 침례예요. 요단 속으로 내려가서 죽었다가 올라오면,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께서 다시 살아났다. 이게 세례예요. 이게 침례라는 뜻이 그런 뜻입니다. 아담의 교만과 욕심이 예수와 함께 죽었고 이제는 올라올 때는 하나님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내가 살아났다. 그게 세례예요. 근데 세례받고 구원받은 백성이 전부 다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전부 다 자기 위해서라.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 소리가 안 들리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내적 심령의 변화는 뭘로 오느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찔려서 어찌할꼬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아멘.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아멘.
죄사함 받은 보증서가 성령이에요.
아멘.
성령이 뭐냐? 영으로 오신 하나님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 보증해야 돼. 너 죄사함 받았다.
아멘.
너 지금 죽어도 하늘나라 간다.
아멘.
너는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네 아버지다.
아멘.
이런 확신이 오는 거예요.
아멘.
내가 구원받았나 안 받았나? 성령 다시 받아.
회개가 없는 세례요, 형식주의. 교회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교회는 예배 드리러 와서 열납되게 해야 돼요. 구경꾼으로 드리면 안 돼요. 예배는 열납이요. 지금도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를 찾는 거예요. 그건 뭐냐? 열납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열납이 되면요, 하나님 꼭 응답이 와요. 응답이 뭘로 오냐? 말씀으로 또. 그 말씀이 올 때에 주의 음성으로 듣는 거예요. 영의 음성으로 들어요. 그거 들을 때 듣는 자가 듣다가 죄의 문제도 해결되고 자식 문제도 해결되고 응답도 오고 축복도 오고 그 자리에서 치유도 오고. 예수님은 죄가 없이 오셨어요. 죄인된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한 순종의 자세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세례라는 의미를 바르게 아시고, 내가 세례받았다 그러면요, 아담이 교만 욕심이 죽은 거예요. 자기가 나오면 안 돼요. 내 뜻 버리고 하나님 뜻. 내가 나오지 않고 주님 나오고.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요. 내 삶의 주인이 누구예요? 성령이에요. 그게 항상 주님께 물어보는 신앙, 성령의 도움을 요청하는 신앙, 이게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에요. 아무리 세상에서 경험가 지식가 박사가 박박사라도요, 한 시간 일을 몰라요, 우리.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물어봐야 돼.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해야 돼.
아멘.
지혜는 뭐냐? 예수야. 능력은 뭐냐? 성령이요. 늘 누굴 만나서 대화하더라도 주님 무슨 하나 말을 하면 좋겠습니까? 늘 물어보는 시간. 성령님 오늘 도와주세요.
아멘.
진짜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성령 도와줘요. 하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역사, 그리고 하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사랑하는 아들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생각의 첫째로 하늘이 열리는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이 깊게 생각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아멘.
열려져요. 하늘이 열릴 때 언제 열렸느냐? 스데반 집에 돌 맞아 죽을 때요. 하늘이 열려요. 순교할 때 하늘이 열려요. 언제 열리느냐? 적은 능력 받더라도요, 말씀대로 지켜 행하고 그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빌라델비아 교회에 하늘이 열려요.
아멘.
배은 배신한 자에게는 절대 열리지 않아요. 아주 생각도 꿈도 먹지 마요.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게 배은, 배신, 반역이에요. 은혜 받으면 보답하고, 진실한 사랑을 받았으면 늘 인간을 배신하지 말아요. 물질 때문에 예수 팔아먹은 가룟 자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십일조를 온전히 드려봐라. 내가 하늘문을 열어준다. 십일조 연된 사람들은 망한 적이 없어요. 뭘 십일절 드리자 그러지만 여러분 십일조고요. 주일 성수는 알아두세요. 돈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예요.
아멘.
내가 주일 성수 빼먹고 십일조 떼먹으면 하나님 주권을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일 성수와 십일조가 그렇게 귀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존재 인정이에요. 그거 안 하는 게 존재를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비밀을 나타내 주시고 알려주십니다. 이게 여러분 말씀 관계가 바로 됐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공생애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간들의 죄로 인해 굳게 닫혔던 하늘문을 하나님께서 여시고 인간들과 신령한 교제를 하도록 예수가 세례받았다는 건 뭐냐면요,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합격한 거예요. 하늘이 열린 거예요. 그게 세례고 십자가의 뜻입니다.
이거를 의미를 알고요, 세례의 뜻을 알고 옛사람이 죽어서 내가 이제 새 사람이 됐다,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됐다, 하나님 내 아버지가 됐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산 사람은 늘 하늘의 음성이 돼요. 가르쳐 주세요. 기도하면 응답이 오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인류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구원의 문을 여시고 축복의 문이 열렸다는 것이 믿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길도요, 예수를 통해서만 가요. 구원받는 길, 축복받는 길도요, 주님 말씀하는 대로 하면 돼요.
아멘. 아멘.
축복이 와요. 내가 암만 인간 비유 바쳐도요, 안 되는 건 안 돼요.
아멘.
하나님 축복하셔요. 하나님과 인간 교제가 언제 끊어졌느냐? 아담이 죄질 때 끊어졌어요. 죄가 뭐냐면요, 자기 위치와 분수를 떠나서 피조물이 인간이 하나님같이 되려는 교만과 욕심 때문에 선악과 따먹고 죄가 들어온 거예요. 그때 하나님 관계 끊어질 거예요. 이걸 다시 회복하러 오신 분이, 화평케 하러 오신 분이 예수. 그래서 여러분의 뱀의 만남과 대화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나는 거 조심하세요. 큰 일을 할 때는요, 생각 조심하시고 만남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세요.
아멘.
이 세 가지 통해서 오니까
아멘.
결국 그거 넘어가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내가 한 사람이 망하는 게 아니라 아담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 돼요. 나 한 사람이 죄 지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나 한 사람 때문에 가족 망해요. 지도자가 망하잖아요. 그럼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목사가 잘못되잖아요. 성도들 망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나 혼자 잘못했는데 뭐 어때? 아니에요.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 마음을 가지세요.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늘이 닫혔어요. 예수님은 말씀에 순종해서 하늘이 열렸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십니다.
아멘.
겸손이 뭡니까? 순종이에요.
교만을 버리는 것이 순종이요, 욕심을 버리는 것이 죽이는 것이 뭐냐? 복종입니다. 성경에서 은혜 받은 백성은 순복하라만 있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명령에 복종하라. 그럼 내가 책임질게.
아멘.
내가 누구냐? 전지전능하신 분이요. 내가 믿어지냐? 그거 내가 말한 대로 해봐. 그리고 체험을 하세요. 그럼 여러분이 확신이 오니까.
아멘.
지금 우리 저 최병 집사가 저렇게 뭐가 안 될 것 됐더니 기적이 일어날 때는요, 믿음이요 훨씬 자라납니다.
아멘.
그런데 조그만 것을 믿어지면요 큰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교회 나와서 광야를 왜 줬느냐? 진리에 순종하라고 주는 거예요. 진리에 순종하라는 것이 뭐냐? 아담이 타락한 교만 욕심을 버리는 거예요. 지금 교회 나와서 은혜 받았는데 진리 훈련 안 받아가지고 교만 욕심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거 바꿔줘야 됩니다.
아멘.
교만이 해결 안 된 사람은요, 목마름에 지쳐있어요. 욕심이 해결 안 된 사람은요, 배고픔에 지쳐있어요. 그냥 뭐든지 다 가져요. 교만 때문에 오는 목마름이 뭘로 나타나냐? 외로움이라고 일러줬잖아요. 사람이 이기기 제일 어려운 게 뭐냐? 외로움. 죽는 거가 무서운 게 아니에요. 외로운 게.
아멘.
그 죽을 때 예수님이 오신다는 게 얼마나 소망이고 기쁨인지 몰라요.
아멘.
나 혼자 죽을 때 다 버리고 혼자 가잖아요. 그 세상에 좋은 거 다 버려야 돼요. 자식이고 재산이고 뭐 다 버리고 나 혼자 가는데 혼자 가는 게 그렇게 외롭고 무서워요. 그때 여러분 예수 믿으면요, 예수님 찾아서 가자.
아멘.
이게 기독교예요. 이걸 기독교에서 해결받아야 돼요. 외로워 외로워서 못 살겠어요. 그래요. 주님이 나와
아멘.
외롭죠. 아닙니까?
아멘.
사람이 외로우면요, 외로우면요, 자꾸만 사랑을 만나야 되고 사랑을 받아야 되고 자꾸만 그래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랑은 뭐냐? 받는 사랑이 아니라 주는 사랑.
아내는 남편이 잘만 되면, 남편은 아내만 행복하면, 너만 잘 되면, 그냥 주는 사랑으로 할 때 내가 외롭지 않아요.
아멘.
이 마음으로 안 바꿔주면요, 교회 다녀도 외로워요. 그렇게 마세요.
아멘.
외롭습니다. 내려가서 섬기지 않고 주지 않고 그런 사람은 외로워요. 내려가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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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늘의 음성 들을 때에 자기한테 물어봐. 나는 과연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그 말을 하실까? 내라 이놈아. 그 말을 할까? 자기한테 한번 물어봐요. 하나님 나한테 뭐라 그럴까? 그냥 다니지 마세요.
아멘.
어떻게 그냥 다녀요, 기독교가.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나와서 이렇게 예배가 연락되면 하나님을 열어서 하늘의 음성이 들려요. 오늘 그 얘기합니다. 한번 내 자신 양심에게 물어봐요. 나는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인가? 한번 자신에게 물어봐요.
아멘.
그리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세요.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여러분 하늘문을 여셔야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아멘.
아멘. 그 한마디만 일러드릴 갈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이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인간을 입고 성자로 오신 분이요. 아멘이죠? 그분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누구한테 와서 세례받겠다는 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한테. 이건 뭐냐? 하나님이 큰 자가 인간 앞에 겸손하게 세례를 받겠다. 그때 열려요.
아멘.
세례를 어디서 받았냐? 요단강에서 침례받았어요. 요단강으로 내려갔던 건 뭐냐면 큰 자가 작은 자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죄 없는 예수가 죄 있는 자리로 내려가는 거. 희생의 자리로 내려가는 거. 작은 자리로 내려가는 거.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는 거. 그게 하늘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그게 아버지 뜻이요. 나 구원받았다고? 아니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늘 그런 마음의 자세. 그래야 오늘도 하늘의 음성이 들려요.
작은 자리로 내려가세요. 아멘. 아멘. 큰 자가 작은 자리로, 아멘. 의인이 죄인 된 자리로. 아멘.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의인 됐어요, 안 됐어요? 의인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의인이 아니요, 죄인 된 의인이에요. 죽을 때까지 우리는 회개하고 가요.
아멘.
왜? 거하는 죄 때문에. 죄가 없는 게 아니야. 이건 죽을 때까지 같이 가야 이거 거하는 죄.
아멘.
왜 여기 나올 때는 항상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와요. 나가서 일을 할 때는요, 항상 빚 갚는 마음으로 일하고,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빚 갚는 마음으로 일한 사람은 자랑이 안 돼.
아멘.
아무리 은혜를 받고 은사 받고 신령한 체험해도 그 거룩을 앞에서 자기의 타락한 모습을 안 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회개하는 마음.
아멘.
그럴 때 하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작은 자리로 내려가세요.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세요. 희생의 자리로 내려가세요.
아멘.
죄가 없는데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세요. 그럴 때 하늘이 하늘의 음성 들려. 이는 내 사랑하는 자, 내 기뻐하는 자. 오늘도 그 소리 듣고 가세요. 남이 뭐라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아멘.
심히 기쁘도다. 목동을 축복기도해서 기름 줘서 왕으로 세우는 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마음에만 들어봐요. 하나님 기쁘시게만 해봐요. 다 이루어져요. 오늘 그 소리를
아멘.
나도 예수님 구원받았어.
아멘.
하나님 앞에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더라도 그 소리는 듣고 가자.
아멘.
그래서 마음과 몸으로 뜻으로 생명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거 남한테 지지 말고 영원 사랑 뜨거운 마음 늘 가지며 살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어요. 성령 충만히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뜻을 정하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예배도 그런 마음으로 드리고 봉사도 일도 그런 마음으로 하면 기독교의 한국에 술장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 기독교인이 욕을 먹습니까?
오늘 깨닫고 우선 가정부터 바꾸자. 내 교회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인정받고.
아멘.
당신은 진짜 예수쟁이야. 예수 믿는 사람이야. 당신을 보니까 나도 그렇게 믿고 싶어.
아멘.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단으로 내려갔다는 건 작은 자리로, 섬기는 자리로, 죄인의 자리로, 아멘이가 희생의 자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이 움직여요. 하늘이 음성이 돼요. 그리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참, 너 잘했다. 내가 진짜 기쁘다. 네가 나를 아는구나. 네가 내 뜻을 이루려고 이렇게 애쓰는구나. 오늘 그 소리를 듣는 우리 아브라함 축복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